안녕하세요. 코인슈퍼맨입니다. 유월 이십팔일 하이브 코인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앞서 코인 정보 소통방 소개해드릴게요. 투자자분들끼리 직접 정보들 무료로 공유하실 수 있고 정확한 매매 타점 같은 실질적인 정보들 유료 전환 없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 본문 링크 들어오셔서 문의주시면 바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이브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는 트론 재단이 인수합병을 통해 스팀 토큰 공급량의 팔십 퍼센트를 가져간 것에 반발하여 스팀 커뮤니티 중심으로 새롭게 탄생한 네트워크입니다. 하이브는 블록체인 기술과 디지털 자산 대중화를 목표로 끊임없이 진화하고 혁신하는 성-, 생태계를 조성해 왔습니다. 계속된 기능 업그레이드와 사용자들의 증가로 인해 지속적으로 시스템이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주어 성장성 면에서 기대가 아주 커 보입니다. 어제는 이 스트라티스, 오늘은 이 하이브가 가장 핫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저번 주 대비 오십 퍼센트가량 상승한 모습을 보여줘서 홀더분들에게 큰 희망을 심어줬다고 볼 수 있겠죠. 하이브 개인적으로는 일 차 목표가는 구백삼십 원대, 이 차 목표가는 천오백 원대로 지켜보려고 합니다. 하이브 현재 뉴스를 좀 살펴보시면 뚜렷하게 나타나는 확실한 호재는 좀 안 보인다고 할 수 있겠죠. 어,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급등이 나왔을 때는 어느 정도 하이브 현재 보도된 뉴스들을 좀 살펴보시면 뚜렷하게 나타나는 좀 확실한 호재는 좀 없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럴 경우에 이런 급등이 나와줬다, 이렇게 해봤을 때는 이 상황에는 어느 정도의 세력의 개입이 있다고 보는 게 좀 맞겠죠. 현재 코인 시장이 이 하이브뿐만 아니고 많은 종목들이 개인이 함부로 대응할 수 있는 장이 아니기 때문에 급격하게 변하는 장세에 따라 어느 정도 변동성을 감안하고 안전하게 대응하실 수 있게 되려면 정보의 교류와 선점이 필수적으로 요구가 됩니다. 이런 급등 종목들에 대해서 안내드렸던 소통방에서는 끊임없이 정보가 교류가 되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유료 전환 없이 함께 정보 교류하시고 수익 괜찮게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하단 링크로 문의해 주시면 입장 최대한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